민속반찬에서 주문한 고구마순 김치를 주문해 봤습니다. 제가 이 가위로 일단 쪄매 놓은 거를 내가 잘랐는데요. 국물도 제가 고구마 김치를 저도 몇십 년 동안 다 집에서 담아 먹어봤는데, 국물도 이렇게 자작하니 좀 있고, 근데 이제 이게 자색 나는 게 있고 이렇게 퍼런 게 있어요. 근데 이제 민속 반찬에서는 퍼런 고구마순으로 담으셨네요. 이게 좀 밥에다 척척 걸쳐 먹기 좋게 길쭉하게 담으셨어요. 이렇게 길죠. 근데 요거를 좀 짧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기름은 기름대로 또 이렇게 밥에다 걸쳐 먹는 맛이 또 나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제가 먹어보니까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근데 아삭아삭한 것 같아요. 그야말로 전라도 식으로 칼칼하니 맛도 괜찮아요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왜 이렇게 됐지?